찾았나? 주어 동사 찾고 소셜 미디어 주어 동사 어떤 거예요? 아, social capital. 얘는요? describe 묘사한다. 뭐를요? 아, 관계망을. 그 다음에 좀 복잡해, 그지? 주어 동사 that 우리가 가진다 that 이하를 사회관계망을 사회적인 자본이 사회관계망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이건 이해가 돼. 그지? 인적 네트워크라는 거는 곧 내가 그 사람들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사회적인 자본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내가 어떤 사업을 하기도 편하고 돈벌이가 좀 잘 된다는 소리겠지? 그건 그렇고. 어? 얘도 동사고? 얘도 동사인데? 일단 떨어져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요렇게 했니? 두 개의 관계사가 하나의 선행사. 오랜만에 본다, 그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relationship의 네트워크망. 그리고 그 관계들은 만들어진다. mutuality. 상호 관계성. 그리고 identity의 공유, 정체성, 이해, norm, 규범, 가치들의 공유를 바탕으로 형성이 되는 그런 관계들이 있는데 그러한 관계들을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사회적인 자본이다. 됐나? 그 다음에 내가 또 7번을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어서 7번도 해석을 시켜보려고 한 건데 그 전에 8번을 6번, 6번부터 볼게. The premise. 전제, 기본 깔고 가는 거. The notion of social capital. 사회적인 capital, 자본의 notion, 개념 이면에 있는 대전제라는 것은 다소 심플하고요. 그리고 straightforward, 솔직하고 진솔한 거다. 즉, 투자, 어디에 있어서? 사회 관계에 있어서 투자. 뭐와 함께 오는 expected return. 기대되는 return이 여기서 무슨 뜻일까? return.
수익.
수익이야. 그래서 이 단어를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투자라고 이 사람이 이제 언급을 note, 언급하다, 말하다. High risk, high return 들어봤잖아. 그지? High risk, high return. 위험이 크면 수익도 크다. 7번도 한번 분석해보자. 7번에 주어 동사 찾고 여기 있는 이 that은 뭘까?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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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난리 났죠? what도 있고 난리 났죠? 스트레스.
일단 스트레스만 뜻일까, 얘들아? 강조하다. 그지? 린의 이 사람의 업적은요, 스트레스. 강조한다. 뭐를? 이때 뭘까? 일단 스트레스라는 동사의 목적절을 이끄는 that절이 크게 있고 그 목적절 안에 또다시 it that이 있는 거고 요 it that 사이에 형용사가 오면, 빨리 얘기해라. 형용사가 오면 가주어 진주어, 부사나 부사구가 오면 강조, 명사가 오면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네, 네, 네. 뭔데 불완전하면 이거 외우는 게 생각하려고 뒤에서 명사가 빠져 있어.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럼 걔는 접속사의 강조, 강조. 가주어 진주어가 되려면 걔는 접속사 완전한 문장이어야 되지. 강조. 불완전하면. 완전하면 가주어 진주어예요. 얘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요. Shapes 누가 봐도 동사 아니야? 우리의 경험을 사회에 있어서 우리의 경험을 형성한다. 그럼 얘는 강조야. 맞나? 이 문장 한번 해석해보자. 그러면 동서가.
강조한다. 사회에서 우리의 경험을 형성하는 것이 누구를 아느냐 가 중요하다. 그 뭘 아느냐.
어, 네.
아니, 맞아?
좋았어, 좋았어. As much as. 뭐뭐만큼이나 많이 네가 누구를 아는가이다. 네가 알고 무엇을 알고 있는 것, 네가 알고 있는 것만큼이나. 얘는 우리의 지식이잖아. 우리의 지식만큼이나 그만큼이나 많이 네가 누구를 알고 있느냐가 우리의 사회에서 경험을 만들어 주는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가 나의 경험치란 소리야. 그리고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가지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한두 번만 봐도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얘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착한 놈인지 나쁜 놈인지 구분이 가. 나는 애들 많이 보잖아? 애들만 딱 보면, 어렸을 때 보면 얘는 조금 그래도 공부를 좀 시키면 될 놈이다. 아, 얘는 아유, 안 되길 놈이다. 이게 보여. 그런 거지. 됐나?
안 하죠.
어? 아, 이 절대 안 하지. 하면 절대 안 나지. 근데 예, 또 이렇게 다르게 또 뭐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지? 오케이.
하는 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약간.
아니, 근데 걔가 열심히 하려고 막 하는데 또 의기소침하게 굳이 만들 필요. 30번 볼게요. 30번. 야, 근데 이거 니네가 근거를 찾아와갖고 한 번 또 생각을 해보고, 지안아 했나? 이게 좀 생각해보고 하는 거랑 다른데, 이 니네 뭐 수능 안 칠 거냐? 응?
30번은 그런 연습을 좀 해야 돼. 얘가 왜 답인지 아닌지. 내가 해석을 좀 해볼 테니까 일단 니들이 근거를 조금 생각해서 이야기해보자. What is soft path river engineering? 이라는 건 뭘까? One way to visualize its spirit. 그것의 정신을 시각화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is to liken, 비교하는 거예요. 그것 뭐에? Liken to지, 그지? Footpath. 그냥 발길 따라 가는 좁은 길이니까 오솔길, 숲에 있는 오솔길을 비유해보면 soft path river engineering이 뭔지 알 수 있단다. 가정해보자. 나무가 falls, 이 넘어져 있다고. 오솔길을 가로질러서 통나무가 길을 이게 누워있어. 넘어졌어. 그 soft path response. 그러면 얘는, 그지? 이것은요. would be simply, 단순히 redirect. 방향을 다시 잡는 거야. 그 trail, 그 길을요. Around the fallen tree. 넘어진 나무를 주변에, 나무 주변에. 어떤 거지? 이게 길이 있어. 나무가, 어? 그래가지고, 어? 나무가 넘어져 있어. 어떻게 한다고? 왜? <laughs> 멋지지, 나무. 알아보잖아, 이렇게. 자, 나무 넘어져 있어. 그러면 뭐 좀 더 그려볼까? 자, 나무가 뿌리채 뽑혔을 거 아니야, 지금. 어떻게 한다고? Redirect 한다는 소리야. 그 길을 이렇게 가겠다는 소리잖아. 맞지? 이게 soft path이고 more interventionist response. 더 intervene 하면 개입하는 거지. 더 개입하는 사람들의 반응은요. Would be remove the tree. 나무를요 제거해가지고 restore the original route. 얘를 이렇게 없애고 이렇게 가는 게 더 개입을 하는 거란다. 그러면 soft path는 개입을 해야 안 해? 아예 안 한다는 소리지. 개입을 하는 거는 제거하고 하는 거고, 그지? Still more interventionist response. Still은 훨씬이겠지? 훨씬 더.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는 거야. Soft에서 그 다음에 1단계 더 나가고 또 한 단계 더 나가고 이런 반응이야. 그지? 한 단계 더 나아간 그런 반응은요. Would be to straighten. 곧게 펴서 pave, 포장을 해버리는 거야. 그 길을. 그래서 insert it, 그 길을 집어넣는 거지. 더 permanently. 영구적으로 그 경관 속에다가. 아예 그 길을 내가 마음대로 뭐 길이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 꾸불꾸불 했다라면 얘를 곧게 펴갖고 직선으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소리야. 훨씬 더 개입을 많이 하는 거야. 대충 우리가 환경적인 그런 내용을 볼 때 이거 많이 봤잖아. 그지? 옛날에 강을 바로 잡는다, 굽이치는 그 강을 어쩌고저쩌고 한다? 기억나지? 그것도 30번 문제야.
자, 2번은 permanently 일단 줄 쳐져 있고요. 니네 시킬 거야. 내가 일단 해석을 빨리 해주는 이유는 이 내용의 근거를 니들한테 찾게 하려고 하는 거야. The true high modernist step would be 이렇게 걸리는 거지. Create a superhighway that removes the landscape and 해석, 읽지 않고 해석할게요. 진정으로 더 고도화된 현대화 단계는요, 단계는 만드는 것입니다. 초고속의 고속도로를. 근데 그 고속도로는 제거하는 거지, 경관을. 그리고요, bulldozes. 몰라도 뭐 대충 알겠다. bulldoze. 확 다 밀어버리는 거잖아. 그지? 그 고든 길을. through 모든 장애물을 뚫고. In the topography, 그 지형 안에 있는. Soft path engineering이라는 것은요, has the unique advantage of intellectual modesty with respect to what we actually. 얘는 있는 거야. 독특한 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야. 지적인 modesty, 겸손함. 그러니까 30번이 정말 제일 고난도라는 거는 이 단어를 모르면 아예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우리가. 그지? 빈칸은 그 단어를 몰라도 어느 정도 감으로 찍어 맞출 수 있는 거야. 그래서 30번이 제일 초고난도야. With respect to, 존경심을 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알고 있는 것에 대한 그 강의 움직임 그리고 그 강이 미치는 환경적인 effect, 영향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고 지적인 겸손함에 독특한 이점을 가지는 것. Hard path engineering과 반대로, 아, hard 반대 soft네. 그럼 이제까지 hard path는 뭐, 얘들 전부 다 hard path고. 최고난도, 또 modernist 얘가 super highway를 만드는 거였잖아. 그지? 일단 걔랑 반대로 이것은요, 수용하는 거다. 뭐를요? 다양성을. 와, 그 지문하고 너무 똑같다. 그지? 옛날 그 지문하고. As insignificant until proven otherwise. 그렇지 않다라고 입증이 될 때까지. Insignificant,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얘의 다양성을 수용하는 거다. 자, 일단 답은 몇 번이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5번이잖아. 그럼 근거를 찾아볼게요. 1번. 근거 어디 있어? 문장 안에 찾아라. 니들 문장 안에.
더 개입.
어디?
그
나무를 제거하는 거.
바로 위에 문장.
응.
개입.
개입하는 거.
이거
뒤에 문장이랑 얘랑, 아, soft 얘는 그냥 단순하게 방향만 다시 잡는 거고 더 조금 한 단계 더 개입하자면 나무를 제거하는 거고 그 얘도 맞긴 한데 얘가 조금 더 근거라고 볼 수 있지.
그 앞에 문장.
원래 이 땅을 restore이 뭐야? 복구하는 거야. 원래 있던 걸 복구하려면 얘를 그냥 갖다가 치우면 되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2번은요. 영구적으로 조금 더 나아가갖고 얘는 그 길을 그냥 직선화하는 거지. 우리도 막 산 다 깎아버리고 이렇게 안 둘러가고 이렇게 싹 깎아 직선화 만들어서 특히 철도 같은 거 그렇게 많이 만들잖아. 철길 같은 거. 직선화하고 길을 pave, 포장해. 그래서 결국 그것을 경관 속에다가 더 영구적으로 끼워 넣어, insert, 이렇게 끼워 넣는 거잖아. 그지? 얘는 일단 뭐 딱히 여기 답이다 라고 하는 근거를 찾기보다 아닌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뭔 말인지 알겠나? 그지? 약간의 소거법 같은 거지. 아닌 게 아닌 것 같아. 영구적으로라는 거. 그냥 뭐 안, 그러면 얘를 반대로 한번 해보면 되잖아. 30번은 푸는 방법이 반의어를 넣어보는 거. 영구적인 거의 반대는 뭔데? 일시적으로잖아. 그렇지. 좋다. 그지? 일시적으로 그것을 끼워 넣어서 길을 우리가 그냥 곱게 펴갖고 포장까지 한다고? 그러려고 포장하진 않잖아. 길을 일시적으로 쓰려고 그 위에다가 시멘트 포장하나? 그렇진 않지. 어, 그럼 맞는 거야. 자, 애매하다 싶으면 반의어를 넣어봐. 그게 30번 푸는 요령이야. 그리고 얘는 뭐 1번에 답이 없다, 5번에 답이 없다 이렇지 않아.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두고 보고. 자, 3번은요? 정우야, 어딜 보노? 3번은요? 가장 현대적인 단계는 슈퍼 하이웨이를 만드는 거다. 응? 근거가 뭐야?
하이웨이가 한 번에 제거하고 하는
어. 슈퍼 하이웨이. 가장 현대적인 방법. 가장 현대적이고 슈퍼하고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단어잖아. 마치 초고속을 만드는 거잖아. 어, 같은 얘기잖아. 얘는 be동사니까 보고. 그 말이 그 말이네. 그지? 얘를 다 없애고 불도저로 밀어내고 장애물을 다 없애고. 4번은요? 4번 니네가 찾자. 어, 바로 있는데 얘는. 그래서 니네한테 하라는 건데. 바로 옆에 있는데. 그래. Modesty가 뭐라고? 겸손해지는 거잖아. 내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야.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거야. 그게 나의 겸손한 거잖아. 5번은요. 일단 얘가 significant. 근거 어디 있어? 찾아보자. 여기에 있어.
어디 있노? 그래. 여기 있네. 생태학자들의 중요하다라고 presume. Presume? 가정되는. 니네 오늘 단어 여기 다 치고 갈 거야. Presume. 가정되는 거야. 됐지? 했는 것만 단어. 했는 거 단어 다 알고 갈 거야. 오래 걸리겠지? 영서. 복화 단어도 많은데. 복화 단어도 많은데. 이제 수능 특강 하게 되면 복화 단어에다가 수능 특강 단어에다가 단어 두 개 다 할 거야. 어, 그렇습니다. 자, 34번 볼게요. 34번 문제 맞췄니? 틀린 거 다시 한번 더 풀어볼래, 얘들아?